안녕하세요. 콕과콜라 최재훈 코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제가 경기를 한 가지 같이 보면서 경기 분석을 콕과콜라 나름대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분석해볼 팀은 세계 오 위의 랭크 중인 일본의 Yuta Watanabe 아리사 히가시노조의 경기입니다. 어, 이천십칠 년도에 있었던 Asia Mixed Team Championship 혼합복식 경기 영상, 콕과콜라 나름대로 이 선수들이 잘한 플레이와 실수한 플레이를 한번 분석을 해봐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시작합니다. 당시 경기는 총 삼 라운드가 있었는데 오늘은 일 라운드와 이 라운드 두 라운드만 편집을 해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팀의 팀워크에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방금은 스윙을 크게 하지 않고 가볍게 앞에서 툭 건드렸잖아요. 지금 히가시노 선수가 타이밍을 완벽하게 뺏긴 상황입니다. 어, 대각 앞에다 놓는 볼에서는 스윙을 크게 하기보다는 앞에서 가볍게 툭 건드려 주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이건 혼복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뒤에서 때리고 앞에서 마무리하는 로테이션인데, 원래는 남선수가 때리고 여선수가 마무리를 하는 경우가 많죠. 히가시노 선수가 스매시가 워낙 좋다 보니까 와타나베도, 와타나베 선수는 점점 완전체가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천십칠 년도에도 잘했는데 하, 요즘이 더 잘하죠. 지금 앞에 위치하다 보니 상대의 리턴이 빠르게 날라옵니다. 전위에서는 스윙을 짧게 해서 그 다음 공을 미리 준비해 주시는 게 아주 좋은 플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와, 이번 건 진짜 대박이긴 한데 지금 의도한 게 아니라 약간 점프가 조금 짧아서 순간적으로 건드린, 뭐가 됐든 대박이죠. 이번 랠리는 두 선수의 파트너십이 좋았네요. 와타나베가 미들볼로 밀어버린 후에 히가시노 선수가 바로 전위 커버를 들어와 줬습니다. 이거는 가장 기본이면서도 경기 중에 가장 접목시키기 어려운 거죠. 커트 이후에 대각 스매시였는데요. 상대 여선수가 수비 자세를 잡기 전에 스매시가 꽂혀버렸습니다. 오른발이 보시면 빠지기도 전에 스매시가 도착을 해버리니까 대응을 잘 못하네요. 와타나베 선수가 스윙 속도가 진짜 빠른 것 같아요. 이건 와타나베 선수의 장점이죠. 드라이브 치고 바로 준비 자세, 그 다음에 반응 속도까지. 아, 스매시까지요. 드라이브 치고 바로 준비 자세를 취하신 다음에 그 반응 속도로 스매시까지 연결하는 이 콤보, 콤비 플레이가 와타나베 선수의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히가시노의 판단이 지금 좋았습니다. 상대 여선수가 바로 준비를 했기 때문에 무방비 상태인 남선수를 아주 잘 노린 플레이였습니다. 와타나베가 잘 때리고 히가시노의 콕 타구 템포 그리고 코스가 아주 완벽했던 랠리였네요. 히가시노 선수도 몸이 무척 빠르기 때문에 준비를 잘 해줘야 합니다. 아, 이거 배우고 싶어요. 스윙을 짧고 간결하게. 이제 사우스포 왼손 플레이어여서 더욱더 효과적인 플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확실히 보시면 지금 와타나베 준비를 너무 잘하고 있죠? 아, 헤어핀. 히가시노, 오. 히가시노의 강 스매시로 시작된 멋진 랠리였습니다. 거기다가 마무리까지 깔끔하게 가볍게 투. 스윙이 절대 클 필요가 없네요. 짧게 짧게. 짧게. 스윙. 또 나왔죠. 상대 선수들이 아무 반응도 못했습니다. 이번 거는 히가시노 선수도 살짝 속은 것 같네요. 보시면 여기서 가볍게 앞에 투. 이거 배우고 싶다. 드라이브가 워낙 세다 보니까 저런 전위로 순간적으로 떨구는 볼도 상대가 완벽하게 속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전위에서 후위까지 연결되는 와타나베의 플레이였는데 준비 자세를 빠르게 잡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일 차적인 볼을 치고 바로 준비 자세 취해서 그 다음 볼을 기다려주는 준비 자세가 중요합니다. 지금은 상대 선수의 실수죠. 와타나베가 백커트를 길게 보낸 후에 제자리에서 준비를 해서 반박자 빠르게 푸시를 가했습니다. 다시 드라이브. 지금 히가시노에게 공격이 집중되고 있죠. 어쩔 수 없어요. 혼복 필승법입니다. 여선수가 상대적으로 근력이 조금 약하기 때문에 공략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와타나베의 커트 이후에 히가시노의 전위 커버가 완벽했습니다. 거의 동시에 들어간 것 같은데? 커트를 하고 히가시노 선수가 그 커트 타이밍에 맞춰서 동시에 전위 커버를 들어가니까 전위에서 아주 강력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laughs> 무서운 드롭이죠. 요즘 와타나베의 필살기로 급부상 중인 드롭샷인데 스매시 자세랑 거의 유사합니다. 자세가 유사해야 상대가 더욱더 정확하게 속는 것 같아요.
히가시노를 잘 보세요. 지금 와타나베 백커트 이후 자연스럽게 전위 커버를 들어갑니다. 가장 기본적인 로테이션인데 경기 중에 가장 접목시키기 어렵거든요. 이거는 팀워크가 워낙 좋은 팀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된 것 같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경기 분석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타나베 히가시노 선수의 이공일칠 아시아 믹스팀 챌린지 첫 번째 경기 일, 이 라운드 경기 분석 영상을 보셨습니다. 어, 삼 라운드도 또 진행을 할 거예요. 일, 이 라운드도 워낙 양이 많았기 때문에 이렇게 잘라서 편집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와타나베 히가시노의 장점, 이 팀의 장점은 뭘까요? 선수들의 개인 기량, 빠른 움직임, 강한 공격력, 뭐 빠른 준비 자세 이런 것들을 제외하고도 이 두 선수가 만났을 때 그 시너지 효과, 팀워크가 정말 뛰어난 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와타나베 선수가 전위 커트 능력이 매우 뛰어나기 때문에 히가시노 선수가 전위 커버를 어떻게 들어가 주냐에 따라서 이 팀의 경기력은 달라지는데요. 이번 경기에서는 와타나베 선수의 커트 타이밍에 맞춰서 히가시노 선수가 전위 커버를 적재적소에 들어가줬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팀워크가 뛰어난 팀이기 때문에 앞으로가 더욱더 기대되는 팀인데요. 현재 세계 랭킹 오 위에 링크되어 있는 와타나베 히가시노조. 어, 세계 일 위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는 재능과 능력인데 와타나베 선수가 지금 남자 복식도 세계 오 위 맞나요? 아무튼 세계 top rank, 혼합복식도 세계 오 위, 이렇게 두 종목을 같이 뛰어요. 대부분 혼합복식 선수들, 정시웨이 선수만 예를 들어도 혼합복식에 집중을 하거든요. 하지만 와타나베 선수는 두 종목에 모두 다 집중을 해야 되기 때문에 빠른 시일 내에 세계 top rank, 세계 일 위까지 올라가지는 못할 겁니다. 하지만 앞으로가 더욱더 기대되는 팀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경기 분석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다음 주에는, 다음 주 금요일, 토요일에는 콕과콜라 원포인트 레슨이 진행이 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